송장 영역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유씨피 서른아홉 개 조항 중에서 세 개 조항을 기억해 주십사 요청드리면서 어, 예쁘지 않지만 욕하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상업송장을 심사하는 기준을 다루고 있는 조항은 유씨피 십팔 조에 있지요. 우선 유씨피 십팔 조의 내용을 간단하게 리뷰하고 나서 아이에스비피의 내용 살피겠습니다. 굵은 것만 우선 하면, 첫째로 이건 수익자가 발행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수익자가 발행하는 부분에 대해서 주의하실 것은 단순하게 송장에 송화인 란 혹은 화주란에 수익자를 기재한 것, 그것만으로는 발행인이 노출이 되지 않는다라는 점. 한편 송장 이외에 다른 서류까지 포함해서 송화인 혹은 화주란에 수익자가 아닌 다른 사람을 기재하더라도 현재 유씨피 육백아에서는 더 이상 하자가 아니니까 삼자 서류 수리 가능이라는 문구는 필요치 않다. 두 번째로는 개설 의뢰인 앞으로 발행해야 되는 것이고, 세 번째로 서명은 선택사항이었습니다. need not이니까 서명은 필요 없다라고 써도 상관없겠는데 혹시나 싶어서 이번에는 바꿔봤어요. 서명이 필수인 서류 세 개 떠올리셔야 되겠죠. 송, 서명이 필수인 서류 환어음, 운송서류, 보험서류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오지요. 다음으로 물품의 명세가 기재되어 있어야 되는데 이 물품 명세는 신용장의 명세와 똑같아야 되지요. 여기에서는 correspond with라는 단어를 써서 다른 서류들보다 그 일치의 수준을 높여 놨어요. 그래서 조금 후에 또 살펴볼 기타 서류에서는 물품 명세를 기재하는 것은 선택사항이고 혹 기재하더라도 신용장의 그것과 충돌이 되지 않는 제너럴 텀으로 쓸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는데, 상업송장은 물품 명세서이기 때문에 물품 명세에 관한 한 타 서류보다 요건이 좀 올라가 있다 생각해 주시고, 다음으로 금액을 써야 되는데 금액은 신용장의 금액을 기준으로 했을 때 신용장의 금액과 똑같아도 되고 신용장의 금액보다 클 수도 있다. 다만 이 경우에도 송장에 쓰여져 있는 금액이 크다 하더라도 청구하는 금액은 신용장 금액보다 크면 안 된다 하면서 통상적으로 송장 금액은 청구되는 금액으로 보는 게 아니고 환어음에 쓰여져 있는 금액을 청구 금액으로 보는 것이 일반적이다. 따라서 송장 금액이 큰 것을 이유로 거절하는 것이 명확하지는 않고 환어음 금액이 크면은 거절이 명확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기까지의 내용이 십팔 조의 내용이고요. 이제 ISBP 칠사오 중에서 송장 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나와 있는 내용은 씨 일에 이런 내용이 쓰여져 있습니다. 제목을 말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될 송장의 이름이 너무너무 많은데 이 중에서 수리가 거절이 되는 제목만 기억해 주시면 좋겠는데 수리가 거절되는 제목은 모두 다 피알오로 시작되어 있어요. 그래서 pro forma invoice, provisional invoice로 되어 있는 건 수리 거절된다. 어, 우리가 보통 문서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우리 실제 생활에서 말할 때 누구보다 먼저 시작을 해서 상당한 경지에 올라간 사람들을 가리켜서 프로다, 전문가다 이런 표현을 쓰지 않습니까? 무엇보다 앞서서 시작을 하신 분들인 거죠. 문서도 무역계약을 협상하는 단계에서 미리 만든 문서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메모된 pro forma invoice는 통상 수출 수입자가 계약을 협상하는 단계에서 사용하는 문서입니다. 따라서 협상 단계에서의 계약의 내용과 실제로 성약된, 즉 계약이 체결된 것과 다를 수도 있기 때문에 예비적인 정보가 담겨 있다고 보아서 pro forma invoice나 provisional invoice는 수리 거절하도록 되어 있고 그 이외의 제목은 문제 삼지 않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commercial invoice, tax invoice, consular invoice 이런 것들 다 허락되는데 두 가지만 안 된다. Pro forma invoice, provisional invoice 안 된다고 규정합니다. 씨 원 A에 쓰여져 있는 내용 하단에 정리해 드렸습니다. 수리 가능한 경우 신용장에서 인보이스를 요구하고 있을 때 commercial, tax, final, consular invoice는 되는데 pro forma invoice나 provisional invoice는 안 된다. B의 경우에는 신용장에서 commercial invoice를 요구하고 있는데 제출된 서류의 제목이 commercial invoice가 아니고 단순히 invoice라고 되어 있더라도 수리할 수 있다.